안녕하십니까, 채널 뉴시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동덕여자대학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동덕여대가 남녀공학 전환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학생들은 학교 구성원과의 사전 협의 없이 이른바 날치기로 공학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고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학교 전체가 공학 전환 결사 반대하라라는 문구로 뒤덮여 있습니다. 본관 앞에서는 학교 점퍼를 벗어두는 시위도 계속되고 있고요. 수업 거부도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시위 현장 살펴보고 학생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동덕여대의 행진 시위 현장입니다. 학생들이 줄을 지어 캠퍼스 내부를 행진하고 있습니다. 행진 후에도 많은 학생들이 본관 앞에 앉아 진행자의 주도로 함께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학교 곳곳에서는 남녀공학 전환에 반대하는 마커칠 흔적과 근조화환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학생들의 분노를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시작은 남학생 0.1%의 발견이었습니다. 현재 동덕여대는 여학생 100%로 표시되는 다른 여학교와 다르게 재학생 비율에 남학생 0.1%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자료를 본 학생들은 이를 조사하던 중 학교 측이 외국인 유학생을 재학생에 포함시키는 것을 시작으로 내부 회의에서 학교의 남녀공학 전환 사안을 논의한 것을 파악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러한 공학 전환이 학교 구성원들의 사전 협의 없이 이루어져 민주적이지 않은 방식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본관 앞은 이에 항의하는 재학생들, 타 학교 학생들의 학교 점퍼로 가득했고 전체 캠퍼스에서 수업 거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학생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어떤 시위 하고 계신 건가요?
저희는 지금 공학 전환 완전 철회, 총장 직선제, 남자 외국인 유학생, 학부생에 대한 협의를 요구하며 본관 점거와 구호문을 외치는 시위 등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공학에 반대하는 이유는 정확하게 뭔가요?
먼저 공학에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공학 전환이라는 사안이 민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안을 학교에서 논의할 때부터 저희 학생들에게 언지를 주고 그리고 총학분들을 같이 회의에 대동했다면 저희가 지금 이렇게까지 시위를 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추진하기 앞서서 이미 학교 안에 있는 문제가 많은데 그에 대한 해결책은 전혀 제시하지 않고 학생들을 민주적인 의사 결정 과정을 거치지 않은 학교의 그런 절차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학교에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선 공학 논의를 전면 철회하고 학생들의 의사를 수렴해서 민주적인 과정으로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절차를 마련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시위가 이어지는 현장에선 잦은 충돌도 일어나고 있는데요. 며칠 전 학생들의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 출동한 경찰관이 학생들을 제지하는 과정에서 한 발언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선생님 되시고 나중에 애기 낳고 육아도 하실 텐데.
또한 취재 도중엔 신원을 밝히지 않은 외부인이 찾아와 한 차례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학생들의 시위 장면을 촬영하던 남성은 핸드폰과 신분증을 보여달라는 경찰관의 요구에도 이에 응하지 않아 결국 서로 연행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임의 동행한 30대 남성을 상대로 사실관계를 조사하고 불법 건조물 침입 혐의를 적용할 수 있는지 법률 검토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외에도 동덕여대에서 흉기 난동을 벌이겠다는 협박글이 온라인에서 퍼지자 경찰이 신고를 접수받고 수사에 나선 상태이기도 합니다. 한편 일부에서는 현 동덕여대 시위가 너무 과격한 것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동덕여대 김명애 총장은 입장문을 통해 공학 전환이 아직 정식 안건으로조차 상정되지 않은 상태라며 공학 전환은 학교가 일방적으로 추진할 수도 없고 구성원들의 의견 수렴과 소통은 반드시 필요한 절차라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교내의 시설을 파손시키고 본관 점거와 같은 폭력 사태가 발생 중인 것을 매우 비통하게 생각한다고도 밝혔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장 분위기는 매우 강경했습니다. 동덕여대 재학생들은 공학 전환이 철회되지 않는 이상 시위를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결국 학교의 주인은 학생입니다. 동덕여대가 민주적인 방식으로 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덕여자대학교에서 현장 모습 보내드린 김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